자꾸 이게 해결이 된다는 걸 보게 돼요. 일이 이미 벌어졌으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묻질 않아요. 야곱이 너무 놀라서 그런지 기도하는 게 없어요. 삼십사 장을 전체 다 읽어봐도 하나님 이야기가 안 나와요. 그냥 하나님 이름으로 거짓말하는 것만 나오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거나 뜻을 구하거나 이런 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그렇게 은혜 받았던 야곱도 또 삶의 현실에 우리가 또 살아가다 보면 금방 신앙을 잊어버리거든요. 그럴 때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항상 광명한 천사로 등장한다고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사탄 가면 뭐 이렇게 애들 유치부 유년부 때는 뭐 막 사탄 가면 막 뿔을 막 그려놨잖아요. 이렇게 공과책에 보면 막 뿔을 그려놨거든요. 그런 사탄은 없습니다. <laughs> 뿔을 그려놓고 이런 사탄은 없어요. 실제로는. 실제로는 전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매혹적이고 유혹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줄 것처럼 이렇게 나타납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났던 그 아름다운 뱀의 모습처럼 그렇게 나타나요. 하, 유혹하는데 괜찮다. 먹어도 되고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 같이 된다. 이런 모습으로 사탄이 나타나지 이미 막 더럽고 냄새나는 옷을 입고 나 사탄이라고 이렇게 나타나면 다 도망가지. 그 사람 말 안 듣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선호하고 좋아하고 뭔가 아름답게 할 만하고 뭔가 매력적인 것처럼 나타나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예전 드라마 보면은 항상 그렇잖아요. 오빠만 믿어. 그 사람만 조심하면 되잖아요. 드라마나 영화에 보면. 오빠만 믿어. 쫙 빼입고 연미복을 입고 와가지고 그 나타나면 뭡니까? 전문용어로 제비입니다. 제비. 딱 나타나가지고 춤 한번 추실래요? 이러면 그 벌써 제비입니다. 제비. 그러니까 그렇게 아름답게 나타나서 유혹하지. 유혹이 그렇다니까요. 근데 예전에 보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전도하는 이단들이 있었잖아요. 작년에 크게 터졌던 거 있잖아요. 대구도. 그 교회, 큰 교회들 들어가지고 열심히 합니다. 막 한 이, 삼 년을 열심히 해요. 그냥 충성하고 봉사하고 막 목사님들 보기에도 성도들 보기에도 야, 저 사람은 막 직분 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밖에서 한 명씩 한 명씩 불러가지고 자기들 그 단체로, 예? 신앙을 옮겨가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뭐 산 옮기기라 하고 막 이러던데 그런 단체가 있었잖아요. 작년에 대구에서 빵 터진 거기입니다. 거기 막 교회에 들어가면 막 열심히 하거든요. 열심히 안 하면 막 아예 뭐 별 관심도 없지 뭐 사람들이 열심히 해. 새벽기도, 수요예배, 주일, 오전, 오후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옵니다. 그러면서도 그쪽에도 자기들이 틈틈이 가서 지령을 받거든요. 그렇게 와가지고 싹 이렇게 빼갑니다. 그, 그 사람들 보면은 처음에 뭐 머리 뿔이 있어요. 뭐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렇게 사탄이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유혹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지만 주님의 말씀을 잘 유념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너희를 보낸 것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고.
양이 그냥 이리 사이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 뜯어먹힙니다. 양이. 이리인데 다 뜯어먹히는 것처럼 이 신앙의 순진함만 믿고 그냥 세상에 나가면 다 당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를 보낼 때 뭐라 그랬죠? 너희를 이리 가운데 보내는 양 같다 이러면서 비둘기같이 순결하지만 뱀같이 지혜를 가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신앙에는 아주 순수하고 성경적 신앙을 우리 가슴에 품고 있어야 되지만 믿지 않는 자를 대할 때는 아, 이 사람이 아주 인격적이고 유순해 보여도 믿지 않는 자 속에는 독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그걸 지혜로 간파해야 됩니다. 아주 그렇지만은 그 예수 안 믿는 자에게는 자기 본의로 자기 죄성으로 행동하는 게 결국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아주 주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순결을 지켜내기 위해서 뱀처럼 지혜로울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당부합니다. 항상 우리는 성경적이고 순수하고 열정적인 신앙을 가져야 되지만 믿지 않는 자와 같이 신앙생활하고 직장생활하고 사업하고 사회생활할 때는 항상 머리에 또 한 부분은 저 사람은 믿지 않기 때문에 뭔가 우리 또 자기 본의로 죄성이 있고 독이 있다는 것도 눈으로 간파해야 돼요. 여러분 점잖하다고 이게 다 점잖한 게 아니라니까요. 양복 입고 넥타이 메고 막 점잖해 보여도 속이 어떤지 우리는 전혀 모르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주의해야 돼요. 우리가 막 요즘 보면 막 대통령 후보라고 막 여기저기서 나오는데 보면 막 그 뭐 이상하게 막 스캔들 또 뭐 무슨 뭐, 뭐 논문 이야기 막 나오잖아요. 그게. 그게 진실도 있고 거짓도 있겠지만은 아유 털면 다 그렇다 이 말입니다. 털면. 저 중에서 뽑아야 되나 막 답답하죠. 사실 국민들 보면. 그렇게 사람이 없나? <laughs> 이런 생각도 좀 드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다는 거예요. 털어보면 하나님 앞에 다 죄가 있거든요. 근데 다른 것은 회개하는 걸 자꾸 회개해서 그렇게 빠지지 않는 것이 우리는 다른 것이죠. 그래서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세상 속에 살면서 신앙이 없는 것처럼 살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 이름을 잘 드러내지만 지혜를 가지고 사람을 너무 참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믿으면 안 됩니다. 특별히 그 신앙이 없는 사람들, 전혀 불신자들의 말을 너무 깊이 믿으면 안 돼요. 참고만 할 뿐입니다. 참고. 그래서 신앙의 순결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주의해야 될 게 너무 좋은 조건이 나에게 제시될 때를 조심해야 돼요. 조건이 안 좋을 때가 아니고 나에게 다가오는 이 사람이 왜 나에게 이런 좋은 조건을, 나는 전혀 그럴 능력이 없고 또 그럴 힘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나에게 이런 좋은 조건을 제시하느냐, 나에게 왜 좋은 자리를 제시하느냐, 항상 생각해봐야 돼요. 너무 좋은 조건이면 뭡니까? 의문을 가져야 돼요. 아, 이 땅이 좋은 땅이라고 막 사라고 막 곧 오를 거라고. 그럼 자기가 사지 왜 나한테 이야기하지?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참 의문을 가져야 되는데 다 믿지 말라 이건 아니지만은 항상 이 지혜의 눈을 가지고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별해야 되는데, 그리고 야곱이 조치를 취해야 되잖아요. 빨리 가서 막 어? 세겜을 야단치면서 내 딸 내놓으라고 이 소식을 들으면 이래야 되는데 안 찾아와요. 이 야곱이 넋이 나가서 그런지 갑자기 아무 조치도 안 해요. 그리고 자기 혼자 있어서 좀 두려웠는지 자기 아들들이 지금 양치는데 멀리 가 있는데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동안 디나는 계속 자기를 강간한 범인하고 같이 그 집에 지금 잡혀 있는데 찾아가가 데려와야 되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멍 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이에 이게 지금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사이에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 먼저 와왔어요. 야곱을 찾아와 정중하게 이야기합니다. 정중하게 이야기해도 막 야단을 쳐야 되는데 듣고 있어요. 이 야곱도 몰랐던 게 뭐냐, 자기 아들들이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지를 놓치고 있었던 거예요. 놓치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서 있는 그에게 하몰은 와가지고 야 그냥 결혼시킵시다. 이래 된 거 결혼시키고 또 우리하고 같이 삽시다. 이 지역에서 같이 사업도 하고 같이 가족끼리 서로 이제 딸도 주고 아들도 주고 서로 통혼하면서 서로 삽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놓치고 있는 게 하몰이 자기 아들을 데려와서 무릎을 꿇리든지 막 죄송하다고 막 이렇게 자기 아들을 먼저 나무라야 되는데 죄에 대한 그 징계가 없어요. 징계가. 하나님 싫어하면 죄에 대해서 반드시 징계를 해야 되는데 그 아들이 그냥 뭐 마치 그냥 결혼하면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왜 이렇게 하몰이 먼저 찾아왔냐면 야곱이 이게 이제 세가 컸거든요. 이제는 엄청 컸고 또 야곱의 형이 그 가나안 살면서 막 에서가 얼마나 또 이게 용감한지 하몰이 알거든요. 자기 족속이 자칫 잘못하면 전쟁에 휘말린다고 이런 생각이 때문에 찾아왔습니다. 근데 오빠들은 생각이 달랐어요. 이 할례 받지 못한 자들. 그 할례는 믿음의 사람의 표시였잖아요, 그때. 근데 할례 받지 않았다는 거는 이 야만인들 같은 이 사람들에게 자기 동생이 당했다는 거예요. 가만둘 수 없다고 지금 막 계속 오빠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하몰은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야곱의 아들들은 생각 안 하고 화났는 거. 자기 아들만 빨리 있잖아요. 예? 마음을 다독이고 이렇게 결혼시켜 주려고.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참 자기 자녀가 소중하면 상대방은 어떤지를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역지사지라 그러죠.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봐야 되는데 이 참, 참 이 하몰은 너무 자기 아들 너무 사랑했는 것 같아요. 범죄를 저질렀는데도 그걸 빨리 무마시켜가 결혼으로 그냥 승화시키려고 그랬는지 몰라도 이 야곱의 열한 명의 오빠들이 화나 있는 걸 간파를 못한 거예요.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칠 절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의 부끄러운 일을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야곱의 집안에 또 믿음의 집안에 절대로 행하여서는 안 되는 일을 지금 그러니까 이 하몰이나 세겜 그 지역 사람들은 성에 대한 정조에 대한 관념 자체가 아예 다른 거예요. 근데 야곱의 집안에서는 절대로 믿음의 사람들 안에서 일어나서 안 될 일이 일어나는데, 그러니까 화가 머리끝까지 나 있는데 거기다가 할례도 받지 않는 이놈들이 이래 생각하고 있는데 와서 막 그냥 화해하고 결혼도 하고 통혼도 하고, 야, 그러니까 이 지도자도 지혜가 있어야 돼요. 지혜가. 야곱은 그렇다 쳐도 지금 오빠들의 마음에 품, 야곱은 뭐 그래 좀 약간 평화적으로 풀라 그랬죠. 근데 오빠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거든요. 자기 여동생이 엄청나게 부끄러운 일을 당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분노가 해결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 미봉책을 썼기 때문에 결국 터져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건이 초기에 일어났을 때 확실하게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무릎을 탁 꿇고 막 나를 죽이든지 살리든지, 그렇지만 나는 뭐 결혼하고 싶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와서 그냥 뭐 다른 이야기 하는 겁니다. 다른 이야기. 근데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우리도 종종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사람을 화나게 했으면 그 피해 당사자에게 가서 그 마음을 풀어줘야 돼요. 여러분 사회생활 하면서 다툴 때도 있죠. 또 뭐 부부끼리도 그럴 때가 있고 부모 자녀 간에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럼 정중하게 당사자에게 가서 해야 돼요. 뭐 다른 사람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말 전달하는 사람 있잖아요. 야, 나는 안 그런데 그래서 그렇지 뭐, 뭐 좀 미안하긴 하네. 그러면 또 전달해가지고 야, 사실은 미안 안 한데 뭐 미안한 척 하더라. 또 이렇게 전달해보면 또 여기서 또 전달하고. 그 지금 자기가 와야 되는데 아버지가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니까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더 큰 싸움 된다는 말입니다. 그 초기에 그냥 무릎 꿇고 사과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국가와 국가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국경에 분쟁이 생기면은 먼저 잘못했다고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막 서로 막 돌 던지고 그다음 총 쏘고 대포 쏘고 전쟁되고 아주 막 작정하고 전쟁이 일어난 게 아니라 하더라고요. 우연하게 그냥 예? 그 국경선에서 총 한번 쐈나? 우리도 한번 쏴고 또 쐈나? 또 쏴고 미사일 쏘고 이러다가 전면전이 되거든요. 집안끼리도 그렇고 또 부부간에 형제간에도 그렇고 아주 작은 문제에서 그냥 팍 무릎 꿇으면 되는데 그 자존심 지키다가 이 싸움이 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일이 있거든 혹시 오늘 생각나거나 아니면 뭐 앞으로 살면서 그런 일이 있거든 먼저 화해하세요. 그냥 진심으로 가서 무릎 꿇고 그냥 잘못했다고 이렇게 하면 또 넘어갑니다. 뭐 별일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또 화해 사과하냐고 오히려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 참 이 지금 징계를 해야 되는데 징계는 하지 않고 엉뚱한 소리예요. 서로 결혼하고 사업도 같이 하자 막 이런 이야기만 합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에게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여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함께 어울려 살자는 거예요. 근데 야곱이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거든요, 원래. 근데 여기서 땅도 사고 하니까 뭐 같이 지내면 되겠다. 하몰의 입장에서는. 믿음이 없으니까. 그렇게 본 거예요. 같이 살고 또 같이 너 결혼 우리 딸도 줄게. 그러면 이렇게 하자. 서로 이렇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범죄를 저질러 놓고 지금 이 말을 한다고. 그걸 자꾸 놓치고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먼저 회개를 먼저 해야 되는 것이죠. 일단 아들을 불러다가 막 조 패든지 그 아버지가 조 패고 무릎 꿇리고 막 야 인마 화가 풀릴 때까지 지금 야곱에게 또 여, 여 오빠들에게 사과하라고. 그리고 끝까지 그런 다음에 야곱도 또 디나도 마음이 진짜 그래 이제 결혼할 마음이 들면 그렇게 하면 몰라도 전혀 그 생각을 안 하는데 와서 지금 아주 막 정중한 것처럼 와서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그래도 그 왕과 비슷한 입장이니까 야곱에게 와서 정중하게 하면 들어줄 줄 알고 정중하게 와서 매너 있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전부 위선이에요, 위선. 하, 매너 있고 막 말은 다 좋아 보이는데 알맹이가 빠졌어요. 자기 아들에 대해서 징계를 해야 되죠. 그 자기들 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징계를 하고 아니면 돈으로 뭐 벌금을 뭐 백억을 물어가면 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분이 안 풀린 상태에서 엉성하게 처리하다가 자기 족속이 다 죽습니다. 근데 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아버지 극하니까 자기도 덩달아 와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뭡니까? 그래, 너희들이 요구하는 예물이나 뭐 혼수 다 줄 테니까 디나만 나에게 달라. <laughs> 그 아들이 그 아버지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다 줄게. 그 딸만 다오. 역시 아버지와 똑같아요. 전혀 회개나 또 사과나 이게 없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내가 이 땅에, 물론 뭐 그 땅의 여인들도 잘못된 땅이 아니지만 그런 막 생각하고 그냥 막 대해가지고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고 이렇게 사과하고 회개하고 또 법에 따라서 처벌받겠다고 이래 먼저 해야 되는데 막 돈으로 해결하려고 해요. 제일 열받는 게 돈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뭐 이 공군입니까? 어제 그 여부사관 그 사건이 지금 막, 그 막 결혼 약속한 그 남자도 있었는데 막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까지 막 처리하는 게 전부 남성 위주로 그래 처리를 합니다. 남성 위주로. 예, 그러니까 막 감추기 바쁘니까 지금 오히려 어떻게 됩니까? 온 부대에 막 위에 막 상관부터 다 잘립니다. 다 잘립니다. 그때 그냥 딱 들어주고 그 당사자를 딱 불러다가 해결하고 뭐 범죄했는 걸 다 했으면 되는데 막 오히려 막 야야야 그냥 조용히 조용히 하자 막 우리 부대 시끄러워진다고.
여성들이 그렇지 않다니까요. 이 당하고 나면 자기 그 분노를 어떻게 이깁니까? 결국은 죽음으로 그냥 자기 분노를 드러내니까 온 나라가 시끄러워요. 군대가 막 다 욕먹고 있어요. 그럼 결국 국방부에서 막 직권으로 조사하고 해가 지금 막 날린 사람 막 벌써 뭐 일 차 조사에서 막 몇십 명 날아가고 이러더라고요. 진짜 그냥 그 앞에서 했으면 한두 명 그냥 그리고 당사자 그냥 벌 받고 그랬을 걸 그걸 묻어두고 묻어두다가 성경에 보면 막 땅이 울부짖는다 그러잖아요. 그 피값이 막 울부짖는 거예요 지금. 그 여성분의 그 죽음의 피값이 막 울부짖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반적으로도 막 결국 공의를 행하십니다. 아직도 그래 참 그죠. 여성을 여성으로 보면 안 되죠. 군인이면 똑같이 군인으로 남자는 여자는 군인 이렇게 봐야 되는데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이 여권이 신장됐다 그러지만 아직도 이 사고방식 속에 남성이 있잖아요. 여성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런 우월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성경적이지 않아요. 전혀. 존중하고 아껴주고 서로 돕는 배, 서로 돕는 배필로 살라고 줬는데 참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 신앙을 가진 이 믿음의 딸들과 아들들 참 여러분들은 성경적인 이 결혼관 또 이 성에 대한 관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고방식이 교회에 들어오면은 이 무섭습니다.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이게 교회는 돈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이제 문을 닫을지언정 이 막 장사하는 데가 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장사의 마인드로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열 명, 스무 명 될 때는 그런 사람 없지만 천 명, 이천 명, 오천 명 대형 교회로 가보세요. 믿음이 전혀 없이도 경건한 척하고 교회를 다니면서 비즈니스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또 오해하지 말고 그런 분들이 가끔 나타납니다. 그래서 교회에 큰 상처를 주기도 하고 분열을 주기도 하는데요. 사람이 교인의 머릿수를 막 돈으로 보는 겁니다. 돈으로. 한 명이 한 명 얼마고 요거 한 명이 팔면 얼마고 절대 그거 못 들어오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쫙 눈으로 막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있어야 돼요. 그런 장사가 들어오면 안 됩니다. 아주 경계해야 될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숫자를 인격으로 봐야 되네요. 돈으로 보는 것이 아주 잘못된 겁니다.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심해야 되는 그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숫자를 돈으로 계산하고 그런 교회는 그 교회가 아니에요. 이미 기업입니다. 기업. 교회는 이윤을 남기는 데가 아니에요. 원래 다 결산해 보니까 얼마 남았다. 그건 이윤이 아니에요. 그래서 나중에 선교를 쓰든지 교회에 또 교육으로 쓰든지 그 쓰는 거지 모아가 이윤을 보는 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하몰은 야곱의 가정을 그렇게 본 거거든요. 그냥 돈 주고 혼수 많이 주고 하면은 무마될 줄 알고 있는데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용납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말씀으로 통치하는 주님의 몸된 이 거룩한 교회를 우리는 잘 지켜나가야 합니다. 야곱의 바로, 가정이 바로 오늘날로 보면 교회 공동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삼십사 장을 아, 이거 설교 안 하고 넘어가면 참 좋겠지만 왜 성경은 이런 것까지 기록하느냐? 우리가 은혜 받을 때도 있지만 은혜가 땅바닥에 떨어져서 믿지 않는 자와 수준이 똑같이 사고가 돌아갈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를 경계하는 겁니다. 경계. 우리가 늘 믿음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 아유 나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 교정을 해야 되겠구나. 이 사고방식은 아니다. 순수하게 다시 신앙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참 믿음의 가정에 앞으로 가보면 뭐 더한 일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 기록한 게 이 성경. 그게 진짜예요. 그러니까 진짜예요, 이 성경이. 아니면 막 좀 꾸며가 아름답게 할 낀데 하나님은 모든 걸 다 기록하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인생이 여기 투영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보고 우리가 교정하고 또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욕망과 거짓 탐욕이 내 마음에도 늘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늘 경계해야 됩니다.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씀을 통해 성령을 통해 인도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이렇게 잘해줄 필요가 없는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잘해줄 때 우리는 오히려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혜를 발휘하고 마음의 눈으로 그걸 잘 간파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속지 않고 사탄에게 속지 않고 또 사탄이 사람을 가장해가 온 그런 일들에 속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고 또 성령을 통해 인도를 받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시대는 사탄이 정말 우는 사자처럼 지금 배고픈 사자처럼 돌아다니면서 믿는 자를 끌어잡아당깁니다. 끌어잡아당깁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거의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성도가 다 날아갔다 막 지금 이렇게 통계하는데 이번에 또 전면적으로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위기의식을 가지고 그러나 소망이신 하나님께 이 교회와 이 땅의 저 성도들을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연한 일어나는 일들은 없다는 것을 잘 깨달으시면서 이 세상의 작전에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로 무장해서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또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우리 믿는 성도들의 믿음을 넘어뜨리려 하고 잡아당기고 또 자기들 수준과 똑같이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거짓에 속아 넘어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위험한 시대에 또 이런 어려운 시대에도 믿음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지혜가 부족하고 또 우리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피할 길을 피하고 또 나아갈 길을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 큰 고난과 시련에 닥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